안녕하십니까, gonomTV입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입니다. 엘지 발코니 창. 첫째, 하고 싶으면 무조건 해야 된다. 둘째, 좋다. 셋째, 비싸다. 넷째, 고로 가성비는 없다. 다섯 번째, 약간의 바람은 들어온다. 여섯 번째, 최고의 가성비는 각사의 발코니 창 최고 등급입니다. 그리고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의 제목은 엘지의 시스템 창호입니다. 지금 보시는 엘지의 시스템 창호는 최고급 시스템 창호고요. 자, 틸팅은 안됩니다. 틸팅을 하게 되면 자, 안쪽으로 열리게 되기 때문에 틸팅은 안 하, 몇 쪽에 바람이 세기 때문에 틸팅은 안 하는 걸로 했고, 고급 창호고요. 창호가 좋고 나쁘냐? 좋습니다. 금액이 비싸냐 싸냐? 최강입니다. 자, 이 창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자, 창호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 하부는 뜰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하부는 이게 안 뜨면 말이 안 됩니다. 뜰 수밖에 없고, 뜨지만 그래도 최대한 바람을 막을 수 있게 시공이 되었다는 거, 그거, 그리고 닫으면 내려앉는다는 거, 그거 여러 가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아울러 시공자들이 시공을 편하게 할 수 있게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각 대리점에 시공하시는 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은 틀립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담아봤고요. 좋다 나쁘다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 점 잊지 마시고요. 꼭 잊지 마십시오. 좋다 나쁘다 아닙니다. 물건은 좋습니다. 자, 창호 시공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쪽에 문선을 돌려야 되는데 조금 복잡하네요. 창호 시공이 앵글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튀어나오게 문선을 돌리면 앵글을 못 대고, 앵글을 대면 문선을 못 대서 창호 시공을 먼저 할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시공하는 게 답인 것 같고요. 인테리어 마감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앵글 턱이 생기고 피스 턱이 생겨서 아마 한치각을 다 켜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창호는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삼 티 하스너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다 파내서 한치각을 달아야 되기 때문에 어렵네요. 어렵네요. 어렵습니다. 뭐 어쩔 수 없고 확실히 <clears throat> 좋긴 좋습니다. 창호가 시공이 되면 오셔서 또 직접 검수를 하십니다. 철저한 품질 관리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시스템 창호입니다. 시스템 창호 레이저로 띄워보면 잘 시공을 했습니다. 거의 뭐 거의 맞다 하고 생-, 시공을 했고 <clears throat> 하부 높이도 육백팔십오, 자, 육백팔십, 육백팔십오 다 맞습니다. 상부 높이는 천사백십오, 이렇게 하면 예, 여기는 좀 올려놨네요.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쳐질 걸 대비해서 올려놨습니다. 잘 맞춰놨고요. 자, 옆에는 전부 다 앵글 하스너로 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문선 작업하기가 힘들고, 아무래도 다른 쪽보다는 조금 시공하는 방식 그리고 조립하는 방식 상당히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창문을 끼우는 이건 이제 오, 이걸로 오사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좌우 위에는 고무 패킹이 있고 여기는 고무 패킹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우레탄 패킹이 있어서 내려가서 물이 들어가면 밖으로 나가게 밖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창문은 지금 이렇게 내리, 열려, 열려고 하면 보시다시피 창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열리고 닫히고, 레바를 돌리면 잠그면 창이 내려앉아서 바람이 안 들어가게 하는 구조인데, 그, 그리고 전부 다 자, 엘지의 로고들이 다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공차 없고요. 자, 창은 잘 만들어졌고 좋습니다. 바도 두껍고. 하지만 이제 가성비를 따지자면 그거는 가성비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의 취향이고 창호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성비가 있다 없다 하기에는 제 입장에서는 그렇고요. 일반 수입 시스템 창호보다 비쌉니다. 이 창이 일반 수입 시스템 창호보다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에 대한 유무는 개인이 판단하시고 하고 싶으면 하셔야 됩니다. 하고 싶으면 하셔야 되지만 제가 알기로 거실창하고 주방창 그리고 싱크대창, 안방창, 고정창에서 천만 원이 넘습니다. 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고 하시고, 보통 집 한 채 분량하면 한 삼천만 원 이상 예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품이 나쁜 건 전혀 없습니다. 나쁜 건 전혀 없고 단지 금액, 금액이 부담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외부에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하순으로 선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이딩이나 그런 걸 돌릴 때 문선을 밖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외부에 요만큼 튀어나갔습니다. 요만큼 튀어나갔는데 이쪽 밖에서 문선을 돌린다는 게 절대 절대, 자, 방충망도 잠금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그 점 잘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업계 최초 창호 몸체 십 년 보증. 몸체는 뭐 딱히 하자달 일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엘지 께 구멍을 뚫어보거나 해보면 다른 것보다 상당히 튼튼합니다. 튼튼하기 때문에 십 년 보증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상당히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하여튼 십 년 보증 해준다는 게 어디겠습니까? 창호 몸체는 십 년 보증, 십 년 보증이고요. 이거는 창호를 풀, 풀러서 위로 올려서 내리면 자동으로 뽑힙니다. 지금 이쪽에 보면 유격이 있는데 이쪽 유격이나 기타 등등 유격으로 바람이 얼마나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버리는 거 물어보고 버렸으면 기분은 안 나쁩니다. 뭐 기분 나쁠 것까지는 없죠. 하지만 물어보지도 않고 한쪽에 이렇게 버리고 간다는 거, 이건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시공비 받고 시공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자기네들이 만든 쓰레기는 자기네들이 치워야 정상입니다. 그렇죠? 물론 업체가 다 그런 건 아니겠고 엘지가 잘못은 아닙니다. 시공업체의 마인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주 업체들이 많은 공사들은 이런 일들 저런 일들 때문에 많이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으로 엘지의 시스템 창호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알아봤습니다. 상당히 시공자가 시공하기 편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 이게 검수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시공을 할 수 없다는 점, 모든 시스템들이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선을 먼저 시공을 할 수 없다는 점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하, 여튼 뭐 그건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건축주께서 원해서 했고요. 다른 부분들보다는 뭐 나쁘지는 않다는 거. 하지만 가성비는 없다. 하지만 하고 싶으면 해야 된다. 그게 결론이고요. 일반 창보다는 좋긴 좋다. 하지만 백 퍼센트 기밀은 없다. 이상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gonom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